녹화 시작.
아, 주법 빌런 너무 좋아.
아, 안 돼.
법 딜러라고요?
아, 왜 그래? <laughs> 가자.
루젠?
루젠?
아니면
파라 있으니까.
파라 원딜, 파라 원딜.
파라 원딜이니까. 우리 훈스터 버리는 조합이다, 이거.
<laughs>
전 뭘 해야 되나요?
브리기테요.
브리기테? 겐지?
정탕씨 맥크리나 겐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겐지?
아 겐지? 아 겐지 괜찮을 것 같은데?
겐지?
오케이, 접수 완료!
가자!
오케이.
<laughs>
파라 겐지 왜?
이거 그냥 저 혼자 뛰면
아, 진짜 되게 신났다.
에.
파라만 저랑 같이 뛰어요. 그러니까 파라망 저랑 같이 포커싱. 나머지 그냥 딜라인
윈스턴 파라. 힐러끼리는 똘똘 뭉쳐 있을게요.
거기 겐지도 살짝 껴도 되나요?
이거 상대 조합 보고
그 똘똘 뭉친 그 그룹에?
네, 겐지 딸피 처리.
오리사 벽궁 자리에 카메라 있답니다.
아,
오리사 벽궁 자리에 카메라 있답니다.
예?
이 관심. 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Go go go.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솜브라 있을 거라 생각합시다.
빰빠람빰.
디바 후추들 좀 뿌려주실래요?
잘했다.
파라다.
파르시.
파라시 확인.
정면에 루시오 있어요?
정말 루슈 있고.
파란데.
다른 거 안 보여. 파라 필.
H 한번 뛸게요.
애들 밀어냈어요, 지금.
윈디 몰아내고 가자.
트레 있어요?
윈디 몰아내고 가자.
아, 이게 안 맞아?
아 디바 잡아줘야 돼.
아, 나 피 관리 가능한가?
아, 나 질 것 같아. 파란데. 파커.
컷.
앉아 앉아 앉아. 나이스. 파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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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없어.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트레 역행 없어.
야 나한테
말.
일단데.
뛰었다. 나한테 뛰었어. 나한테 뛰었어.
확인, 확인, 확인.
트레 역행 없는데 트레 좀 맞을래요?
컷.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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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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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메시커, 메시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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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반피 다음 루슈 다음 루슈 다음 루슈
루슈, 루슈.
루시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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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다음 디바.
나이스.
오, 사라졌어.
소리방벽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하나가 사라졌어.
와 라이언님 나 지켜주는 거 너무 설렜어.
No, no, no. 얻어 걸린 거.
나 죽을 생각했는데.
디바 빠져야 돼.
왼쪽에 트레.
그래, 왼쪽 들어갔다.
트레 빠졌어. 트레 빠졌어. 트레 다시 들어왔어. 트레 다시 들어왔어.
어, 앞에 윈스턴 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함.
디바 왼쪽에 있어.
왼쪽 방에 트레 있어요, 지금.
어쩔 수 없어, 거의.
윈선 쬐다. 윈선 바로 볼게요. 윈선 바로 볼게요.
저,
트레 재웠어.
그래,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윈스턴한테 내가 윈스턴한테 물렸다.
윈스턴 필이야.
트래커, 트래커.
윈선 1배인데 윈선 1배인데.
파라개피 파라개피 파라필.
에.
아.
아, 발키리야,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나이스.
원숭이, 나이스.
윈터 컷이고.
나 피가 푹 단다.
메시 한 대. 메시 필인데 진짜 딱 필인데.
야, 나 총갈이야. 디바야, 나 총갈이야. 아이고.
내가 앞으로 갈게, 내가 앞으로 갈게.
야, 화물 밀어야 되는데 우리.
알았어.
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좀만 밀게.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궁 있어, 궁 있어.
우리 뽕개지, 아, 뽕개지 안 되네.
애들 뛸 갖고 온다.
트레 온다.
방벽 깨봐, 방벽 깨봐. 나이스.
나이스. 뒤에 트레. 트레 필. 트레 딱 필인데.
트래필, 트래필. 윈스턴 뛰어봐.
좀.
뒤 트레 있다.
디바반, 디바반, 디바.
잠깐, 아직, 아직, 아직.
메르시 왔어요? 메르시 왔어요? 파라 살릴 수도 있어.
형, 뽕 줄 수 있어요? 뽕 줄 수 있어요?
뒤에 트레랑 세트 따고 올게.
루시 물려요.
메르시!
뭐야, 이거야!
괜찮아.
안해.
할만한데, 할만한데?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아니, 아니, 뭐야.
뒤에 트레.
이런가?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트레 필.
윈스턴, 윈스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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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파라
뒤트레, 뒤트레.
컷.
어리발, 개칸, 개탄, 아.
미안, 미안. 내가 조금.
아, 재밌다. 살아있어.
헤이.
루시우가 화물 밀게요.
나 물려.
이건.
아, 넘어갔다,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라 퍼있겠다.
있을 거야.
다 숨었어, 다 숨었어.
재워줄게, 재워줄게.
내 정면?
파라 있다, 여기 있다.
윈스턴 봐, 윈스턴. 막 쏜다. 윈스턴 우리 뒤로 뛰었어요.
제발! 오, 나이스! 필이었는데.
아, 루시 필인데.
와, 왜 그래 나왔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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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재웠어.
나이스. 파라. 나이스.
이렇게 일반한다.
루슈님 방벽, 아, 겐지.
아이고, 못해, 못해줘,
뭐 어디 갔어?
나이스.
못해줘.
또.
나이스.
저 마무리 나도 안 보이네.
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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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다 떨어, 다 떨어.
메시 나이스.
성하나, 성하나.
나이스.
하는 거 나나, 루시오.
오른쪽에 루시우.
비빌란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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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루시오.
겐지, 그다음 겐지, 그다음 겐지.
겐지, 겐지.
메시 필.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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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왼쪽 석양.
윈스턴 1배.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쌍 빠졌다, 쌍 빠졌다.
디바, 그다음 디바, 그다음 디바.
거점 관리 먼저 해줘, 거점 관리 먼저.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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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카, 메카, 메카. 홍하나 개피. 루시우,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그거 확인 확인.
이렇게.
짤.
그래.
오른쪽 트레.
드래곤 중 드래곤 중.
나이스.
나이스. 와, 개잘해.
나이스.
참, 나는 표창을 잘 쓰는데 왜 검은 못 쓰냐?
아까도 윈스턴, 어? 하고 보니까, 어디 갔지?
아니, 왜 내가 지나간 자리는 사람이 없고,
아무 의미 아니야, 지나간 자리는. <laughs>
아니, 딱 각이 보였는데 질풍참을 쓰고 나니까 사람이 없어.
와, 진짜.
JCI.
와, 나 진짜 용광각 제대로 본 줄 알았어.
아니, 진짜 제대로 봤는데 그게 내 손이 못해.
<laughs>
잘라야 돼 이거.
네네, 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옆에
아.
네.
저 다시 검 갈고 올게요. 나중에 봅시다.
<laughs>
<laughs> 오케이.
뭐 할래? 브리기테 할래? 편하게?
아니요, 겐지 할 건데요.
맥크리나 겐지 해도 돼.
맥이나 겐지 해도 돼. 맥이나 겐지 해.
메이 가능, 메이?
오, 오.
메이나.
네, 가능, 가능!
메이 여기 줬나?
어떻게 지금 메이 모르겠다 나. 아,
이것 좀은 좋아요. 이거 상대 만약에 걷는 힐러잖아요.
음.
여기다 빙벽 치면 힐 다 잘려. 그리고 이거 들어왔을 때도
아.
역시, 역시 메이 고수.
빙벽 치면은 차단. 아, 물론. <laughs>
맥크리 무조건 윈선 톱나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 진짜 메이 좋아.
싫어요.
여기 부분. 여기 어딨어? 아, 뭐야, 왜 어딨어?
거기는 다 받았어. <laughs>
됐어. 안녕하세요.
이거 힐러한테 붙어 있을게요.
네.
어, 여기 동굴에.
오케이.
자. <laughs>
윈디에 뭐야 저거.
여기.
저 갈게요.
솜브라 있다, 솜브라.
솜브라?
왠지
겐트다, 겐트.
겐지, 겐지
겐트, 윈디 겐트.
겐트
오케이 오케이.
겐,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요.
그리고 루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대장이 힐해주고 아나님 힐 부탁해.
실컷 본다.
윈선 뛰었다, 윈선 뛰었다.
그래 지어놨고.
윈스 먼저.
윈스, 윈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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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언제나 보는 중.
윈선 먼저, 윈선 먼저, 니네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하나 줄게, 하나 줄게. 하나 컷, 하나 컷.
응.
됐어요.
루슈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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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반, 루시오 반.
다 밀어보자, 다 밀어보자.
아, 메카, 메카, 메카.
콩 안 냅두고.
나이스.
와, 틀에 돈다고 누가 말했냐. 사랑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슬슬,
바로 지워버리기.
나올까, 이거?
슬슬. 잡아, 잡아, 잡아.
계속 겐트에 윈디.
이거 틀에 다시 뒤로 가던데.
아, 빼봐요, 빼봐요. 아, 겐지 공 채워주시더라고.
바로 공 있어요.
찔 준비하거든. 윈선 뗐다, 윈선 뗐다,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윈선 먼저.
그래.
윈선 개피.
다이벤!
이거.
네, 찌레들 다이벤!
루시오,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1벤.
아, 미친.
풀렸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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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 보는 중, 루시 보는 중, 루시 필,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1층 틀에 있는데?
그래, 아예 뒤로 빠졌어요. 우리 거점 쪽으로 빠졌어.
그래, 못 볼 것 같아.
보고 있는데, 제가. 루시오랑 같이 보고 있어.
너무 어그로 걸리지 마.
아예 쭉 빠졌어요.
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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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펄스 각 조심하세요.
이거 다시 2층 갈게요.
네.
이거 나한테 또 뒤로 올 거거든?
제가 형 옆에 붙어 있을게요.
나 달라붙어 있어.
송하나야, 상대 송하나야.
아니야, 재워볼게, 재워.
이번에 좋은 조합이래.
야, 송하나면 먼저 가자. 송하나면 먼저 가자.
송하나 잡아, 송하나.
루시필, 루시필.
루시, 루시, 필.
힐각 아무도 안 나와.
짤.
적당히 하고 빼. 힐각 아무도 안 나와.
아나 어디가 짜나 삐인데?
필, 우리 안 돼, 힐 안 돼.
아, 반피, 하나 반피, 하나 반피.
아나 뒤로 갔어요, 지금.
우리 힐 안 돼. 우리 힐 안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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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저기 한두 명씩 다.
우리 관전자. 아직 트레 뒤에 있다. 트레 뒤에 있나? 있겠지?
합류했어.
겐지 공 온다, 이번에. 야, 힐 좀 줘야 돼요, 라이언.
용검 카운터 해볼게요.
윈스턴 반, 윈스턴 반. 윈스턴 반
뒤에 트레.
트레 안 돌죠?
정면에.
하나 컷, 하나 컷.
그래, 뒤에 트레. 나이스.
아, 자기 펄스에 죽었다. 나 밀어가지고. <laughs>
트레 보는 중, 트레 보는 중. 아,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필, 겐지 필.
와, 조진궁이야.
뭐야?
<laughs> 나이스.
뭐야?
방우. 나요.
뽕 팔아 했다 치자.
그래 놨다. 맥겐지? 그래 빠진다.
뽕 팔아 했다 치자. 뽕 있어요.
상대 맥 나왔어요.
나 괜찮.
트랩 빠지고.
이번에 좀 나와
우리 궁
확인, 확인.
있을게. 겐지 재워야 돼.
하나도 안 쓰지 않았어?
저기 궁을 왜 이렇게 안 쓰지?
하나도 안 썼어.
겐지 재워볼게.
한 방에 쓰려고 그러나 보다.
겐지 재워볼게. 야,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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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썼어, 썼잖아.
지원다, 지원다, 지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벤 있어.
맥다운, 맥다운, 맥다운.
됐어. 나도 잘못했어.
아이고.
안아본 중, 안아본 중, 안아본 중, 안아본 중, 안아본 중.
아, 나 루시 잘렸다.
하나 어디, 하나 어디, 확인, 확인.
소리방벽 안 돼. 겐지 온다.
아, 저 왜.
겐지 2층.
근데 필.
아, 잘리겠다.
디바 1벤.
필, 아. 디바일벤, 디바일벤, 디바일벤.
팔을 돼, 팔을 돼, 팔을 돼.
아이고, 미안.
아, 씨, 안필, 안필.
할만해, 할만해. 포커싱, 포커싱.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지금 본 거다, 지금 본 거다. 정면에 맥크리.
못 채웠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못 받았다.
아, 비상 탈출.
괜찮.
아나필, 아나필! 뒤에 아나필.
맥클 봐줄래? 맥클 봐줄래? 계속?
왜 반피, 왜 반피. 저 오빠요, 오빠요. 피 없어.
어? 아, 조져, 조져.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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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해봐.
필, 맥필, 맥커, 맥커. 해봐, 해봐, 해봐. 아, 필.
비트 빠졌다.
재워줄게. 재웠어, 재웠어, 나 또. 아나 1벤, 아나 1벤.
붙었다, 메카 쳤다.
슈퍼 개구리다. 너넨 혼났다, 이제.
아나, 아나, 너무 멀어. 아나, 메카 보는 중, 메카 보는 중.
아이고.
성.
메카펑, 메카펑. 송하나부터, 송하나부터 빠르게, 송하나부터 빠르게.
아, 너무 사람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아,
아원피, 아원피, 아원피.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짤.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아, 겐지반, 겐지반.
아, 아깝다.
컷이 갈렸다, 우리. 너무 갈렸어.
아이.
다시, 다시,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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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빼자.
70% 있었는데.
꺼꺼꺼꺼.
아,
아깝다.
아, 내가 겐지궁 재웠으면 이겼는데.
충격이 빠졌어요.
<laughs>
오야야야야야.
그 문제가 아니야, 살아, 살아.
아, 내가 먼저 잘려가지고 포커싱 당해가지고.
좋아요. 저의 탱커공 있고 비트 있어요, 저희? 그만 나와. 우리 아나일 좀. 좋아요.
윈스턴 2층 뛰었고.
인선 뛰었다. 이거 좀 도와줄래?
어.
써주고 있어. 그때 썼다.
그 이상 가면 힐 안 된다.
나 머리 맞았어.
먼저 뛰어야 돼, 우리가.
나 자폭 한번 던질게. 아이고, 이거 못 던지겠다.
좀 이따, 좀 이따, 좀.
맥크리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왜 이렇게 돌고요? 오른쪽으로 왜 이렇게 돌아요?
확인, 확인.
자, 안쪽으로 뛸게요. 안쪽으로, 안쪽 보여요? 하나 보여요? 하나 보여?
음.
뛰자, 뛰자, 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어놨어! 나 힐 안 되나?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아, 나 옷 찍었어!
아, 씨.
받았나? 못 받았지, 다들.
어?
아이고.
아, 미안. 내 실책이다.
어씨.
아, 못 받았어.
아쉽다.
아,
아, 그냥 우리 대치만 하자. 탱커 대치만 하자. 저기 겐지라서 우리가 더 세.
응.
어.
죽으면 안 돼.
오, 나이스. 아, 까비.
우리 정면 딜 우리가 더 세거든. 그냥 탱커만 대치해주라. 오는 거 받아치기만 하자.
아야. 오케이. 상대 겐지궁 빠졌고. 자폭도 빠졌어요.
충격이 빠지고.
비트도 아까 빠졌지.
똥도 빠지고.
아, 내비.
아, 다 빠졌네.
파라 공 있어요.
상대 맥크리 나왔어. 아, 아까
힐을 먹혔어 나. 오른쪽 도는 거 같은데?
아니, 안 돌아, 안 돌아. 저 보고 있어요.
에, 대치해줘야 돼. 대치해줘야 돼.
인선 뛰었다, 인선 뛰었다.
해주고 있어, 해주고 있어. 아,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아, 개반대 공.
그냥 까비.
뒤석양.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떴다. 못 지었어. 아직 안 썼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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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쐈다, 쐈다.
그냥 스페 하자.
케어 돼요, 맥크리.
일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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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점.
우리 힐 밴 많다. 와, 질풍
나이스. 자, 자, 우리 한참 많아.
하나에 3명 죽었네.
천천히. 아,
저 뒤에 숨어있을게.
아, 몇 명이 붙냐, 아나한테.
한번 비벼야 돼요. 4초, 3초, 2초, 1초, 1초, 아!
아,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추가 시간 아깝다.
아까.
아이고, 와, 우리 잘 막았는데.
A 잘 막았는데.
예술기 다 해야
A가 너무 아깝다.
응.
A를 궁 6개 다, 6개를.
그러니까 A가
아.
그런 거 밀려줘야 되는데 원래. 잼브리? 확실하게 막자.
되겠다. 좋죠.
음. 파라랑 포커싱 맞춰주면 되겠다.
근데 들어올 받아치려면은 우리 맥크리 없으니까 파라 딜라인 안 보고 그냥 뛰는 거 봐주는 게 낫지 않나?
이거 근데 이제는 우리가 먼저 뛰어야지. 맥클이 없어졌잖아 우리.
저쪽 윈스턴 뛰면은 계속 아나 고립이란 말이야. 아까도 계속 그래서 아나 계속 잘렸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불이 운영법을 모름.
이거 내 옆에 있으면 돼. 나랑 같이 있으면 돼. 내가 같이
그냥 야타 있으면 있으면 돼?
아나랑
그냥 무조건 나 지키면 돼. 내가 푸시할 때 같이 푸시해주고.
나는 앉았더라 또 못해. 가자 가자.
알아야 조합하다 가라.
이따 좋아. <laughs>
트레 있다.
그래.
또 겐, 윈디, 윈디.
겐트, 윈디 겐트.
윈디의 겐트.
트레 돌았어요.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요.
그래 돌았다.
사님 조심해.
아, 까비.
겐지필.
뒤로 뛴다.
나 시켜야 돼. 나 시켜야 돼.
일단 떨궜어.
아, 2층에 있다.
일단 거점에서 좋아.
우리 힐 밴 많다. 힐 밴이 너무 많다.
아나.
아, 하필, 하필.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야.
와, 다 쓸었네.
뭐 힐러 다 썰렸다. 힐 밴 대박 나가지고.
1배는 안 가는
트레 컷인데, 트레 컷인데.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할만해?
이거 들었어.
아,
이거 두 칸 주고 막죠, 두 칸 주고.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그럼 주고 비벼야 되는데.
할 수 있나? 아!
아이고.
아예 뺄래, 우리 또 아까처럼 공 말릴 것 같은데.
줘야 되겠다.
생각 없어 지금.
아,
약간,
아이, heal ban 맞아가지고.
아나 힐 밴이 캐리했네.
못 먹었다.
앞에서 막을래? 조금? 윈스턴, 아, 윈스턴이 안 온다. 우리 뒤에서 해야 돼. 뒤에서 해야 돼. 뒤에서 해야 돼.
아, 왜 싸워 뒤에 꾼.
Back back back. 싸워주지 마. 싸워주지 마. 싸워주지 마.
윈스턴 2층 물었다. 트레 왼쪽으로 돌았어요 지금.
2층 먹겠다. 2층 먹혔어, 여기.
우리 2층 먹고 가죠.
어, 먹어, 먹어, 먹어.
저기 디바 보자. 지금 좀 디바.
순필, 여기 순필. 알았다. 우리 뒤쪽에 트레, 뒤쪽에 트레.
이틀 내가 맞출게, 이틀만 내가 맞출게. 트레 빠스, 트레 빠스.
우리 먼저 뛰자. 먼저 뛰자.
뛰었어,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녹이고 가자.
일단 보자. 일단 보자.
나이스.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디바까지, 디바까지, 디바까지.
아, 나 힐 밴 빠졌어.
아, 수면 이거 뭐야. 겐지 플러스, 플러스.
나이스!
와.
개피 뒤에.
왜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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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트레, 뒤트레, 파란 뒤트레.
컷.
나한테 쓴다, 씨.
나이스.
<laughs> 하지만 닿지 않았어.
<laughs> 와, 폐사.
<laughs>
이제 다 왔어. 한 번 다 왔어. <laughs>
여기 다 키를.
한 번 그었다 그래도.
될 뻔했어.
아, 진짜 위험해. 와, <laughs> 이만큼 남았네.
학살 될 뻔했는데 또 이렇게 킬을.
나한테 쓴다. 아, 위험해. 헬로, 언니. 응? <laughs>
음.
우리 카메라 보고 또 관종짓 할까요?
좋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벽공 앞에.
아, 여기 너무 밝다. 이거 쓰레기통에서 해야 되는데. <laughs> 아, 타팔 짱 많아.
갑시다.
약간 사실 머리 털 만큼 털로 가는데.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2층 겐지 오른쪽에.
바로 갔죠?
해요.
맥클 있다. 맥겐지.
바로 갔죠? 바로 갔죠?
2층 다 있고. 힐러 오른쪽 2층 다 있다.
루슈 부조화.
오네.
루슈 개피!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탱커 왔어요, 탱커 왔어요, 탱커 왔어요, 탱커 왔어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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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좋아. 디바, 디바,
맥 빠져, 맥 빠져, 그치?
아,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디바, 디바, 디바.
어, 미친, 나 죽어.
하나 나왔어요. 송하나, 송하나.
아, 잔다.
야, 거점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겐지 컷.
아, 지금.
하나 맥크리.
정말 맥클 혼자, 맥클 혼자.
한테 버티는.
좀 해줄래?
버텨.
나이스.
이게 디바 있다. 윈스 있다, 윈스.
혼자야? 나 shift 없어.
브리님 야타랑 같이 배실래요?
아, 우리 밀면 되는데? 빼자.
오른쪽에 윈스턴.
왼쪽에 트레 있어, 왼쪽에 트레 있어.
확인, 확인. 겐지 온다, 겐지 궁 온다.
루시우, 루시우.
와, 저기 쳐줘.
아, 야, 나한테 밀면 어떡해!
뭐야, 내가 민 거야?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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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해줄래 했는데. 겐지 거, 겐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겐지 없다.
다시 가자, 다시.
이거 바로 가면 돼. 우리 다 태어나고 바로 가면 돼.
나 송하나야, 나 송하나야.
송하나다 근데.
뭐 하나 자르러 가. 뭐 하나 자르러 가. 자르러 가. 그래야 죽여. 아니, 낙사하던가.
53, 60, 60이면 채운다.
뭐, 저것만 밀면 돼, 저것만 밀면 돼.
Heal, heal, heal. 나 70이에요. 금방 채워, 이거면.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앞에서 대치해볼래요? 저 뒤에 가서.
소리방벽 있어요 이제.
이거 들어갈 때 바로 집결 킬게요.
어, 뭐야, 들켰어.
다 탔어요.
됐다, 탔다.
루시우, 루시우.
왼쪽에 트레 있다, 왼쪽에 트레 있다.
윈스턴 부조화.
우리 윈스턴 1벤이다.
근데 그러면. 윈스턴, 윈스턴,
나한테 뛰었어,
루슈,
뒤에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루슈, 루슈. 어차피 루슈 혼자.
나이스.
나이스. 디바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
아짤, 아짤.
겐지 부조화.
와, 끝까지 간다.
그다음 겐지 부조화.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나이스.
나이스.
예.
아야.
이제.
우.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laughs> 내 제스 다 먹었어. 나이스.
아, 그거다. 수비.
에이, 같은.
어, 아니네?
아, 어?
아, 뭐야. 뭘 보고 쏜 거야?
뭐야?
안 보이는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laughs>
이게 뭐야?
야, 겐지 아니야?
우와.
오, 오, 오.
오.
에어샷이었구나.
오.